안녕하세요. 모둠체스입니다. 오늘은 2024년 5월 14일 이번 영상에서는 생각 없이 지금 사도 될 만한 워렌 버핏 주식 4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틀리 풀 기사고요. 자, 두 개는 성장주, 두 개는 가치주입니다. 성장주 두 개는 비자, 마스터카드인데요. 10년 동안 이 두 종목의 가치가 4배 이상 상승했고 이에 비해서 S&P 500은 같은 기간 234% 상승하는 데 그쳤습니다. 이 두 회사는 네트워크 효과의 혜택을 받는 양질의 사업을 운영하는데요. 이 사업이 커질수록 그들은 더 강력해집니다. 현재 비자는 신용카드와 직불카드 경우 미국에서 61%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편 마스터카드는 약 25%로 두 번째로 시장 점유율이 높습니다. 신용카드와 직불카드 필드에서 4개 회사가 미국 시장을 거의 100%를 장악하고 있으며 이 시장은 매우 통합된 시장인데 네트워크 효과 때문입니다. 비자와 마스터카드는 오랜 기간 존재해왔고 이들은 규제기관, 보안 분석가, 상인, 그리고 일상적인 소비자들 사이에서 신뢰와 명성을 쌓아왔습니다. 이러한 신뢰는 상인들이 두 네트워크 모두에서 지불을 기꺼이 받아들이도록 만듭니다. 또한 더 많은 고객들을 끌어들이는데 이는 이러한 당사자들이 고객이 지불할 수 있는 것을 받아들이고 싶어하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상인을 끌어들입니다. 이는 긍정적인 피드백 루프로 자연적인 시장 통합으로 이어졌습니다. 비자와 마스터카드는 이중 시장 포지션을 통해서 큰 이득을 보고 있는데 두 회사의 이익률은 약 50%로 2010년 수준인 30%에서 크게 증가했습니다. 결국 네트워크 효과를 통해서 이익을 얻는 사업은 규모가 커질수록 더 강해지는 경향이 있고 두 사업 모두 자산 규모가 가볍기 때문에 규모가 커지면 수익성이 향상됩니다. 하지만 두 주식이 모두 비싸게 거래되고 있는데요. 비자는 현재 어닝의 31배에 거래되고 있고 마스터카드는 어닝의 36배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S&P 500 전체가 어닝의 27배에 거래되는 상황에서 그다지 높은 프리미엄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요. 그 다음에 알아볼 두 개는 가치주에 좀 초점을 맞춘 기업들인데 여기서는 가치와 성장을 같이 가지고 있는 거라고 하네요. 먼저 알아볼 주식은 시티그룹인데요. 이 주식은 약 30억 달러 가치가 있으며 2022년 1분기부터 포트폴리오에 포함되었습니다. 당시 주가는 약 60달러로 최근 주가 수준과 비슷합니다. 그 다음 주식은 누인데요. 버크셔 포트폴리오에 있는 또 다른 유명한 은행 주식이고 누는 라틴 아메리카에서 은행 사업을 하고 있고 스마트폰으로 그 누구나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운영한 지 10년 되었는데 고객이 9천만 명이 넘었고 브라질 성인 절반 이상이 모두 누 고객으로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누는 시티처럼 가치주는 아닌데요. 장부가의 8.9배에 거래됩니다. 하지만 시총이 570억 달러에 불과하기 때문에 누가 기존 시장을 두드리는 것만으로도 10년 동안 2배 또는 3배 규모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라틴 아메리카에서 새로운 국가로 진출하면 성장 잠재력이 더욱 높을 수 있습니다. 인내심 있는 투자자들은 이 주식들을 투자하는 것을 한번 고려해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기사가 끝났는데, 자, 비자의 차트입니다. 월봉인데요. 지금 대세를 보고 있는 거죠. 대세는 급격하게 상승을 했다. 그래서 앞으로도 네트워크 효과로 인해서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비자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팔지 않고 계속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자, 마스터카드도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대세로 보면은 엄청난 상승을 해온 것을 알 수 있죠. 일봉으로 보면은 최근에 약간 내려갔다가 다시 상승을 하려고 하는데 가격은 457, PER는 36.32배, 비자는 PER가 31배, 그리고 시티그룹인데요. PER는 18.77배인데 차트를 보면은 이 긴 기간을 쭉 보면은 계속 횡보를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냥 이평선이 쭉 이대로 있는 거죠. 그런데 일봉으로 보면은 약간 이렇게 큰 상승을 또 해가는 것을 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성장하지 않은 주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누홀딩스, 지금 여기는 캐시우드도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자, IPO 하고 나서 이렇게 쭉 한 60% 정도 이렇게 하락을 했었는데, 그리고 나서 다시 상승을 해가는 주식입니다. 여기는 지금 라틴 아메리카에서 계속적으로 다른 국가에서도 이렇게 서비스를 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매출처 다변화, 그리고 지금 몸집이 작기 때문에 얼마든지 크게 성장할 수가 있다. 그렇지만 오늘은 3.24% 하락을 했는데, 자, 오늘은 이 네 가지 주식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 영상에서 누홀딩스를 매수해야 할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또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